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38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나의 생명 되신 주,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의 흘린 보혈로 정케 하사 받아 주소서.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괴로운 세상 지낼 땐 나를 인도하여 주소서. 주를 믿고 나가면 나의 길을 잃지 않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세상 살아갈 때엔 주를 더욱 사랑합니다. 밝고 빛난 천국에 나의 영혼 들어가겠네. 날마다 날마다 주를 찬송하겠네. 주의 사랑 줄로서 나를 굳게 잡아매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21장 33절로 43절 말씀입니다. 다른 한 비유를 들으라. 한 집주인이 포도원을 만들어 산울타리로 두르고 거기에 즙 짜는 틀을 만들고 망대를 짓고 농부들에게 세로 주고 타국에 갔더니 열매 거둘 때가 가까움에 그 열매를 받으려고 자기 종들을 농부들에게 보내니 농부들이 종들을 잡아 하나는 심히 때리고 하나는 죽이고 하나는 돌로 쳤거늘 다시 다른 종들을 처음보다 많이 보내니 그들에게도 그렇게 하였는지라. 후에 자기 아들을 보내며 이르되 그들이 내 아들은 존대하리라 하였더니 농부들이 그 아들을 보고 서로 말하되 이는 상속자니 자 죽이고 그의 유산을 차지하자 하고 이에 잡아 포도원 밖에 내쫓아 죽였느니라. 그러면 포도원 주인이 올 때에 그 농부들을 어떻게 하겠느냐? 그들이 말하되 그 악한 자들을 진멸하고 포도원은 제때에 열매를 바칠 만한 다른 농부들에게 새로 줄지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성경에 건축자들이 버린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나니 이것은 주로 말미암아 된 것이요 우리 눈에 기이하도다 함을 읽어본 일이 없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의 나라를 너희는 빼앗기고 그 나라의 열매 맺는 백성이 받으리라. 아멘. 우리의 영혼의 구조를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우리의 영혼은 세 가지 층으로 되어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우리 영혼의 맨 가장자리에는 시각, 청각, 촉각 이런 오감이 존재합니다. 눈으로 보는 것을 내 영에 전달하는 것이고 만지는 것을 전달하고 듣는 것을 영에 전달하는 것이죠. 그것을 통해서 영이 기초적인 지식이라고 할까? 영이 나아갈 바라고 할까요? 이런 것들을 보고 듣고 느끼는, 만져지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생각과 어떤 의지와 이런 것들을 결정하게 된다는 거죠. 두 번째 층에는 이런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인 것들을 정리하는 관리의 기능을 하는 기능, 상상, 지능, 기억, 의지 이런 것들이 존재한다고 합니다.
오감을 통해서 받아들인 것을 가지고 상상해보고 또 그것을 기억하고 그것을 여러 가지로 조합해서 생각해보는 지능, 또 결정하는 의지, 이런 것들이 있다는 거지요. 그리고 가장 중심에는 바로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입니다. 물론 하나님은 우리 영혼의 중심뿐만 아니라 모든 곳에 계시는 분이기도 하지요. 여기서 사실 우리 영혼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두 번째 층에 있는 지능, 기억, 의지 같은 것들입니다. 오늘 포도원 주인과 농부들의 비유에서 보면 이 농부들은 포도를 보았습니다. 포도를 농사를 지을 때 만져보았고 추수할 때 만져보았습니다. 먹어보았습니다. 달콤합니다. 그리고 그 달콤함에 취해서 그들은 상상해 보는 것입니다. 내가 이 포도밭의 주인이 된다면. 그리고 머리를 굴립니다. 종들을 그저 다 죽여버리면 멀리에 있는 포도원 주인이 뭘 어떻게 하겠어? 아들까지 죽이면 결국은 물려줄 사람이 없으니 우리 차지가 되는 것 아니겠나? 머리를 굴리는 것이죠. 그리고 결정합니다. 그렇게 하기로 의지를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잘못된 좋은 것을 보았지만 그것을 가지고 잘못된 눈멀고 나쁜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오늘 비유에 나온 오만하고 자기 욕심에 가득한 농부가 내 안에 영혼의 한 층에 있지 않는지, 나의 지능과 나의 기억과 나의 의지도 혹시 내가 만지고 있는, 내가 보고 있는 것들을 욕심내면서 상상하고 기억하고 결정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내 중심에 있는 하나님 뜻에 따라 내 기억이 작동하는가, 내 의지가 작동하는가, 내 상상력이 작동하는가, 아니면 내 밖에 오감이 느끼는 대로 그저 욕심나는 대로 나는 기억하고 결정하는가. 혹시 그 농부들처럼 우리도 눈에 보이는 어떤 것들을 욕심내며 결정하고 기억하고 있는 것은 아닌가.
진짜 주인을 죽이고 자신의 것이 아닌 것을 차지하려는 어리석고 사악한 농부가 바로 거짓 자아의 지배를 받고 있는 나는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포도원의 진짜 주인이 하나님임을 잊지 말고 뼛속까지 기억하며 내가 갖고 싶은 마음, 맛있는 것, 욕심나는 것, 이런 것에 좌우되지 않고 하나님, 내 속에 중심에 계시는 하나님, 내 영혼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분의 의지대로 내 생각과 내 기억과 내 상상과 내 지능을 움직여 간다면 바로 그 사람이 은총의 주인공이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상황을 보지 말고 우리 밖에 있는 것들을 보지 말고 우리 속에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조정해 가는 것, 바로 이 사순절에 훈련하는 것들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중심으로 내 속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이 세상 것들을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여가는 귀하고 복된 주의 자녀들 되시기를, 또한 저 또한 그렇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늘은 주의 것입니다. 땅도 주의 것입니다. 세계와 그 안에 가득한 모든 것이 우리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보고 싶은 것, 먹고 싶은 것, 가지고 싶은 것, 이런 것에 내 의지가 작동하지 않게 하시고 내 속에 내주하고 계시는 하나님의 뜻을 기억하며 내 생각을 정리하고 내 갈 길을 정하는 귀한 성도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